직접 우물 파는 목마른 닥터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방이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 얼굴이나 몸에도 절대 지방이식은 하지 않을 겁니다. 내 지방이니까 안전하다고요? 오래 간다고요? 아무도 모릅니다. 시술하는 의사도 모르고 시술받는 환자도 모르는 결과 책임은 누가 지냐? 그냥 하늘에 맡기는 시술. 시술자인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하늘이 정해주는 시술. 내가 컨트롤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컨트롤. 이게 중요합니다. 어딘가에 있는 내 지방을 뽑아서 원하는 곳에 이식을 하는데요. 여기서 생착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세포가 살아남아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정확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생착. 사느냐 죽느냐 세포의 운명의 시술 결과를 맡겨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일반적인 지방이식 수술의 생착률은 어느 정도 될까요? 보통 얼굴의 경우에 평균 60에서 75%로 잡습니다. 이것보다 많이 생착되면 성괴가 되고요. 적게 생착되면 재수술 하시겠죠. 아쉽게도 골반 지방이식의 생착률은 얼굴과 비교해서 현저히 낮습니다. 생착률이라는 통계치를 내기도 힘들 정도예요. 실제로 골반 지방이식 병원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컴플레인은 낮은 생착률입니다. 수면 마취까지 하며 수술을 하고 2달 동안 누워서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2달 지나니까 다 없어졌다는 겁니다. 골반 지방이식 병원에서 일했던 분의 말씀에 따르면 10명 중에 6명은 2개월 안에 다 빠졌다. 10명 중에 3명은 남아있으나 불만족스럽다. 이것에 대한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명 중에 1명이 6개월까지 반 이상 남아있어서 좋다라고 대답했습니다. 10명 중 1명, 로또보다는 높은 확률이지만 10명 중 1명에 들어야 하는 행운의 당첨 수술? 얼굴 지방이식 수술은 과하게 많이 생착돼서 빼느라 고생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안타깝게도 골반 지방이식 수술에서는 지방이 과도하게 남았다는 경우는 한 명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간혹 낮은 생착률을 만회하기 위해 과도하게 지방을 주입하다가 골반 피부에 혈액순환이 안 되어 피부 괴사가 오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과도한 주입으로 괴사가 오는 거는 일반적인 필러 시술에 있어서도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아까 골반 지방이식을 하고 불만족스러웠다는 10명 중에 3명의 사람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너무 적게 남았다. 남기는 남았는데 그 돈을 쓰고 그 고생을 하고 얻은 것이라고는 이 한 줌도 안 되는 지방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상한 모양으로 남았다. 이게 더 문제예요. 이 경우는 제 환자로 오신 분이 경험을 한 거라서 후기도 들려드릴게요. 지방이 남아야 할 곳에 안 남고 이상한 곳에 남아서 골반 모양이 더 이상해집니다. 내 지방은 컨트롤이 안 된다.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골반 지방이식의 흔한 부작용, 10명 중 9명에 해당하는 부작용, 바로 지방이식의 낮은 생착률만으로도 제가 지방이식을 꺼리는 큰 이유가 되는데요. 또 다른 큰 문제도 있습니다. 바로 지방을 뺀 부위가 엉망이 되는 것입니다. 지방을 골반에 넣으려면 어딘가에서는 가져와야 되죠. 보통 허벅지 지방세포가 크기도 균일하고 생착률이 좋아서 공여 부위로 많이 선택이 되는데요. 골반에 넣는 지방이식에서는 보통 순수한 지방 300에서 500cc를 얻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지방세포가 깨지지 않게 조심조심. 근데 보통 골반이 작은 분들은 허벅지 지방도 넉넉하지가 않습니다. 지방 많이 얻으려고 피부 가까이 있는 지방까지 싹싹 긁어내다가 허벅지가 오히려 울퉁불퉁해지고 괴사가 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만약 골반 지방이식을 하시려거든 허벅지 지방흡입을 잘하는 병원을 찾아보세요. 골반의 지방은 남지 않아도 날씬한 허벅지는 얻을 수 있잖아요. 저는 1년 전에 타원에서 힙딥 골반 지방이식을 했던 분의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작년에 지방이식하고 나서 1년 만에 다 빠지고 오히려 승마살 쪽으로 살이 내려간 건지 승마살이 심하고 힙딥더라고요. 지방이식을 다시 할 시간도 없고 오히려 부작용만 남아서 이곳저곳 검색하다가 필러 했어요. 엉덩이나 골반이 아닌 딱 힙딥만 조금 채워지길 바래서 여러 후기들 검색해보고 결정했네요. 누워서도 넣고 서있는 상태에서도 라인 보면서 넣어주시고 원장 선생님이 말도 많이 걸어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아프지도 않고 왜 진작 안 했나 싶네요.
승마살을 제외하고 보시면 진짜 앞쪽이 매끄러워졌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사진이 필러 전, 세네 번째 사진이 필러 후예요. 진짜 지방이식 하지 마세요. 필러 하세요, 필러. 이분은 골반 지방이식이 생착이 안 됐으니까 저를 찾아오셨을 테고요. 또 하나 문제가 더 있었어요. 힙딥의 아래쪽, 즉 승마살 부분의 지방이식은 생착이 잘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힙딥은 더 꺼져 보이고 기형적인 골반 모양이 됐더라고요. 힙딥 골반은 골반 필러로 채우고 더 커진 승마살은 지방 분해 주사를 맞아서 없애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이분은 다행히 지방을 옆구리에서 채취를 했기 때문에 허벅지에 다른 울퉁불퉁하지는 않았어요. 골반 지방이식 실패 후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허벅지에서 지방을 채취하셨었는데 채취한 부분이 불균일하게 패여서 필러로 다시 교정을 해드렸어야 했거든요. 이분은 골반 지방이식 후에 한 달 동안 엎드려서 주무셨대요. 지방이 생착이 잘 되기 위해서 자극을 주지 않겠죠? 그리고 한 달 동안 지방이식 부위와 지방 채취한 부위가 너무 아팠대요. 당연히 운동도 못하게 했고요. 그 고생을 하고 6개월 만에 지방이 다 빠져버리니까 환장을 노르시죠. 힙딥 골반 필러 시술하면서 많은 얘기를 나누게 되는데 시술 후에는 옆으로 자도 되고 시술 부위 눌려도 상관없고 운동도 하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힙딥 골반 필러 시술 후 주의사항을 드리는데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5번 보시면 시술 후에 운동은 당일에도 가능합니다. 4번도 보면은 당일에 샤워가 가능하다고도 써 있습니다. 별로 주의할 게 없어요. 거의 술만 안 드시면 되는 정도. 반면에 지방이식 병원에서 나눠주는 주의사항도 제가 알아봤는데요. 일단 한 달 이상 금연을 하라. 담배를 피면 생착률이 좀 떨어지죠. 혈액순환이 방해가 되기 때문이지요. 이식된 조직이 생착될 때까지 수술 부위를 문지르거나 과하게 근육을 움직이지 말라. 문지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운동을 하지 말라. 그러면 어쨌든 운동을 못하니까 엉덩이 근육이 사그라들고 잘 때 엎드려 자거나 높은 베개를 받치고 자야 되기 때문에 허리에도 굉장히 안 좋죠. 그리고 속옷은 노라인 팬티를 입어야 되고 살도 빠지면 안 돼요. 몸이 완전히 조금 망가지겠는데요. 이 고생을 하고 생착이 잘 되는 사람은 10명 중에 1명. 이상입니다.